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SCP재단 카툰캣이 격리되어 있는 공간에 실험용 쥐 한 마리가 들어가면서 실험용 쥐가 카툰 마우스가 된다. 그날 밤 거북도사는 치즈라면을 먹기 위해 치즈를 사러 편의점에 가서 돌아오는 길 치즈 냄새를 맡은 카툰 마우스가 거북도사를 따라와 재단으로 오게 된다. 그 후 카툰캣과 카툰 마우스가 만났을 때 반응을 실험하고 박사는 카툰 마우스를 자신이 생각한 아주 재미있는 방법으로 카툰 마우스를 격리하는 데 성공한다. 늦은 밤 연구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거북도사. 아이고, 오늘도 열심히 실험을 했더니 온몸이 다 뻐근하네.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씻고 누워야겠다. 오늘은 꿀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우리 집 앞에 언제 이런 가로등이 생긴 거지? 요즘은 가로등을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유행인가? 위에는 누가 봐도 가로등이지만 아래를 봤을 때는 살짝 사이렌헤드가 생각나는 비주얼인데? 내가 요즘에 너무 실험을 열심히 해서 그런가? 가로등도 사이렌헤드처럼 보이네. 어라? 뭐야? 갑자기 어디서 불빛이 나를 비추고 있는데? 조금 전에 사이렌헤드 같았던 가로등의 위치가 바뀌었어. 가로등이 설마 지금 움직인 거야? 아니면 내가 헛걸 본 건가? 내가 피곤해서 잘못 본 거겠지. 빨리 자야겠다. 그렇게 거북도사는 무언가 이상하다 생각했지만 자신이 헛걸 본 거라 생각하고 잠잘 준비를 마치고 방으로 들어간다. 아, 개운해. 이제 어디 한번 꿀잠을 자볼까나? 뭐야? 아, 눈 아파. 창문에 저거는 조금 전에 내가 움직였다 생각했던 가로등이잖아. 가로등이 창문이랑 너무 가까이 붙어있는데? 이거는 누가 봐도 내가 헛걸 본 게 아니야. 분명히 조금 전에 위치랑은 아예 다르다고. 일단 눈부시니까 문부터 닫고 박사한테 한번 연락을 해봐야 되는 건가? 여보세요? 박사, 나 거북도사인데 우리 집 앞에 계속해서 수상한 가로등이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약간 머리는 가로등인데 몸통 쪽을 보면은 사이렌헤드가 생각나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어. 혹시 이런 괴물이 존재하는지 알 수 있을까?
뭐라고 거북도사? 가로등의 머리와 사이렌헤드의 몸통을 가지고 있다고? 그 괴물은 움직이는 가로등 라이트헤드 괴물인 것 같군.
라이트헤드 괴물이라고?
그래 거북도사, 저번 신호등 헤드 괴물과 마찬가지로 사이렌헤드가 시간이 지나면서 도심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 진화를 한 모습 중 하나지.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가로등의 모습을 하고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이야.
그래? 그러면 이 괴물 약점이 있긴 한 거야, 박사?
일단 안 그래도 강력한 사이렌헤드 괴물이 진화를 했기 때문에 내가 저번에 준 괴물 마취총이 통할지 안 통할지는 잘 모르겠군. 그렇다면 저번에 내가 괴물들을 제압하기 위해 만든 팀 사이렌헤드를 한번 거북도사 너희 집 앞으로 출동시켜줄게.
팀 사이렌헤드라면 신호등 헤드의 데이터를 수집할 때 박사 네가 보여줬던 괴물들 맞지?
그래 맞아 거북도사. 하지만 그때보다 더욱더 발전한 팀 사이렌헤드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아, 알았어 박사. 잠시 후. 뭐야, 밖에 있던 라이트 헤드가 보이지 않는걸? 한번 창문 밖을 확인해볼까? 오, 뭐야, 저게 박사가 말한 새롭게 바뀌었다는 팀 사이렌헤드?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괴물 촬영용 카메라로 팀 사이렌헤드랑 라이트 헤드가 어떻게 싸우는지 놓치지 말고 촬영해놔야겠다. 그런데 확실히 도심 속에 맞춰서 진화를 한 괴물답게 기존에 있던 사이렌헤드는 사이렌 소리를 내면서 굉장히 시끄러웠는데 라이트헤드는 가로등 괴물이라 그런지 따로 소리를 내진 않네. 그러면은 별다른 특징은 없는 건가? 일단 박사가 보낸 팀 사이렌헤드도 앞에 보이는 라이트헤드가 자신들과 비슷하다고 느낀 것 같아. 오, 팀 사이렌헤드가 라이트헤드한테 다가가더니 바로 합동 공격을 하고 있잖아. 라이트헤드 확실히 도시를 돌아다녀야 되니까 사이렌헤드보다 작은 덩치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오, 박사가 만든 팀 사이렌헤드가 라이트헤드를 제압하는데 성공했잖아.
거북도사, 팀 사이렌헤드 성능이 어떤 것 같아?
방금 전에 라이트 헤드를 제압하는데 성공은 했지만 분명히 3마리였던 것 같은데 한 마리는 라이트 헤드한테 제압당한 것 같아.
그래, 그래도 정말 다행이군. 예전에 비하면은 많이 발전한 것 같아. 그럼 제압당할 라이트헤드를 데리고 제단으로 와줘 거북도사.
오케이, 알았어 박사. 팀 사이렌헤드, 라이트 헤드를 제단으로 옮기는 거 같이 좀 도와줘. 박사, 제단으로 데려오는 길에 라이트 헤드 같이 보이는 괴물이 두 마리씩이나 더 있길래 같이 데리고 왔어.
오, 괴물들은 대부분 개인으로 움직이면서 사냥활동을 하는데 라이트헤드는 두 마리에서 세 마리씩 뭉쳐다니면서 같이 사냥활동을 한다고 하더군.
그래? 라이트헤드는 두세 마리씩 뭉쳐다니면서 사냥활동을 하는구나. 자, 그러면 일단 괴물 촬영용 카메라 들고 박사, 첫 번째로 라이트헤드한테 할 실험은 뭐야?
라이트헤드, 사이렌헤드는 사이렌 공격으로 청각적 데미지를 입히는 반면 라이트헤드는 머리 부분에 달린 가로등으로 순간 엄청난 빛을 내뿜으면서 시각적 공격을 동시에 한다고 알려져 있지. 과연 두세 마리씩 뭉쳐다니면서 엄청난 밝기의 빛으로 시각 공격을 하는 라이트헤드가 혼자서 사냥을 하는 신호등 헤드를 만났을 때 과연 제압할 수 있을까 거북도사?
오, 혼자서 사냥을 하는 신호등 헤드와 여러 마리 뭉쳐다니면서 사냥활동을 하는 라이트헤드, 이거 둘이 붙게 된다면 누가 이길지 좀 궁금한데? 박사, 신호등 헤드가 빨간불, 주황불, 초록불, 초록불로 바뀌니까 신호등 헤드가 빨간 색깔 레이저 빔을 라이트헤드한테 막 쏘고 있어. 그 다음에 다가가서 근접 공격. 뭐야 뭐야. 공중 콤보로 일단 라이트헤드 한 마리 먼저 제압하고 그 다음에 라이트헤드가 다가가서 발차기 공격을 하지만 역시 신호등 헤드의 압도적인 공격 기술들을 라이트헤드가 막아내는 건 불가능한 건가? 결국 한 마리 남아있던 라이트헤드마저 신호등 헤드한테 너무 쉽게 제압당했는데?
둘 다 도심 속에서 신호등과 가로등의 모습으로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이지만 확실히 라이트헤드보다 신호등 헤드가 더욱더 강력한 것 같군. 세 마리의 라이트헤드로는 신호등 헤드를 제압할 수 없는 건가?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실험은 가장 최근에 격리됐던 카툰 마우스와 라이트헤드 3대3 대결이다. 물론 체급을 봤을 때는 라이트헤드가 월등히 크지만 카툰 괴물들의 늘어나는 공격 스킬을 무시할 수 없지.
박사, 이번에는 라이트헤드랑 카툰 마우스가 각자 1대1로 맡아서 배틀을 하고 있어. 뭐야, 라이트헤드의 집어먹기 공격? 그런데 확실히 라이트헤드의 키가 크다 보니까 짓밟기 공격이 카툰 마우스한테 치명적인 것 같아. 카툰 마우스를 잡아먹고 나니까 갑자기 가로등이 더 밝아진 것 같은데?
카툰 마우스 3마리라면 라이트헤드와 비슷하게 대결할 줄 알았는데 라이트헤드가 대결에서 압도하는군.
박사, 그런데 이제 저기에 있는 라이트헤드들은 어떻게 격리시킬 거야?
그건 다 방법이 있지, 거북도사.
어떤 방법인데? 뭐야, 이거는 오, 예전에 한번 사용했던 특수격리용 전기총이잖아.
그래, 거북도사. 그 총은 아주 엄청난 고압 전기를 발사할 수 있는 총이지. 그 고압 전기를 라이트헤드한테 쏘게 된다면 순간적으로 라이트헤드한테 엄청난 전류가 흐르면서 가로등이 꺼지게 될 거야. 그러면은 그때 격리하면 된다고.
오케이, 박사 알았어. 야, 라이트헤드, 나 여기 있다고. 야! 그렇게 거북도사는 특수 격리용 전기총을 사용해 가로등의 모습으로 사람을 잡아먹는 라이트헤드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격리하는데 성공한다.